가보자, 성지야.
손가락 괜찮아?
어. 오, 씨, 빠르노. 오, 역시 상암파크 양아치. <laughs> 오, 나노 나 날아다니네. 아씨, 얼굴에 가시. 지용이 성지한테 따이노 씨. <laughs> 오, 야, 야, 야.
아, 눈에 먼지를 가네.
에? 고글 있는데?
어. 손 아파.
그립을 너무 이거 간격이 너무 멀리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어, 이, 이쪽 손가락. 어, 뭐야, 안 나와.
다운힐이니까. 근데 다운힐인데 다운힐에서 잘 나가는 거 아닌가? 오, 야, 야, 돌씨. 야, 그렇게 가냐? <laughs> 죽을라고 환장했네? <laughs> 죽, 죽음의 라인이다. 고스트라이더. 마지막입니다.
어디로 갈 거야? 나, 아씨, 나 급사 가고 싶어.
포비가 그냥 막방이야.
집에 가자.
막방에 지랄하면 바로 넘어진다. <laughs> 이상하게도. 아, 여기 씨발 길 안 보이는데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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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라. 아이씨.
나이.
아, 놀래라.
이거 지웅이 형 튀김 맞죠? 보험 불러야겠네.
나 이거 코드였으면 뒤졌다.
어?
코드였으면 뒤졌다. 와씨. 아, 놀래라.
지웅이 형 아까 여기서 깔았는데.
깔았다고?
어.
이제, 이제 급경사에서 안 까고 포비에서 까나 이제. <laughs> 웃기네. 니 어떻게 거기로 내려가냐? 오! 개멋있어.
아, 더 뺏겼다.
어?
더 뺏겼다.
저 꼭지가 왜 아파? 뭔 새끼야? 우와 돌 씨. 우와 돌. 야, 이 새끼야. 돌 뽑고 있어. <laughs> 오야, 아니 아니 아니, 그러지 마 씨.